잡았다. 오, 나온다. 안녕하십니까. 또 이동을 해서 이곳저곳 돌다가 뭐 어차피 안 나오는 붕어 이 작은 둠벙에 한번 앉아봤습니다. 이 작은 둠벙은 수심이 한 2m 50에서 3m 나오는데 무니님 혼자 독탕으로 해서 지금 해보겠다고 합니다. 다른 일행들은 이쪽 둠벙에 포인트 좋은 데 앉았습니다. 낮에는 지금 입질을 안 하니까 오늘 광폭 환꾸님이 육사시미를 가져와 가지고 육사시미 맛봅니다. 야, 이렇게 좋은 거 먹고 고기 못 잡으면 진짜 바보 되는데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뭔지 모르겠지만 뭐에 이끌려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서 새우까지 채집해서 줄님이 원하는 바대로 새우 낚시, 옥수수 낚시 뭐 다 해보겠습니다.
무니님 밤낚시를 위해서 새우를 뜰채로 강제로 떠왔습니다. 요만큼 새우하고 참붕어 떠왔으니까
야, 참붕 알밴 것 봐.
이거 갖고 대물하시길 바랍니다.
대편성은 지금 26대부터 38대까지. 미끼는 다 새우하고 참붕어 하나, 또 하나 또 뭐라 그러죠? 뭐 멍텅구리 같이 생긴 거? <laughs> 새우 참붕어 말고 걔 멍텅구리 생긴 게 뭐지? <laughs> 어? 어? 사자 미끼. <laughs> 그거 한 대 껴봤어. 사자 미끼. 망둥어도 아니고 사자 미끼라고 하는데, 일단 그거 한 마리하고 참붕어 한 마리하고 나머지는 다 새우로 껴놨습니다. 줄리님 반대쪽에서 낚시하고 있는데 저쪽 지렁이 달았더니 막 난리도 아니라 그래가지고, 근데 제자리는 옥수수 꼈더니 너무 말뚝이어서 또 미끼를 바꿔봤습니다. 이제 저녁 준비하면서 오후 낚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밤낚시를 기대했습니다. 밤낚시를 기대했는데 오늘 홍성호가 물을 지금 뭐 계속 빼고 있습니다. 거의 뭐 한 1m, 1m는 아니고 한 6, 70cm는 빠진 것 같습니다. 물을 지금도 계속 빼고 있습니다. 이야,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물을 빼가지고 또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참 깝깝합니다. 오늘 날씨는 그리 춥지 않고 괜찮은데 상황이 또 이렇게 변수가 생겼습니다. 그래도 계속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.
6시부터 여기 홍성호에 물을 뺍니다. 완전히 수위가 순식간에 60cm, 70cm가 쑥 줄은 것 같은데, 다행히 이 둠벙은 그래도 수위 변동이 없어서 잘하다 생각을 했는데, 문제는 입질을 안 합니다.
야, 이씨. 그 전에 내가 경험했어. 왜냐면 박종호 계속 나 뽑혔어. 뭐? 내려갔다. 우와메!
정말.
먹었다! 먹었어. 빨고 들어갔다, 빨고 들어갔어. 너도 조심해서 내려가. 거기 안 위험해? 배 떴다.
배 탔지 또.
배 떴어.
아, 정말. 오늘도 6시에 일어나서 지금 낚시하려고 나왔는데 어제보다는 날씨가 많이 양호합니다. 근데 앉은 자리가 살짝 동풍이 와서 맞바람인데 바람만 좀 등바람이었어도 완벽했을 텐데, 아, 아쉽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오늘 눕혀버리네 지금. 좀 커지고 있어. 커지고 있어. 기대해. 기대해. 찌를 밀어 올려서 눕혀버립니다. 다섯치. <laughs> 다섯치.
<laughs> 안 나와. 아침 낚시를 잠깐 해봤는데, 여기가 되게 잘 나왔다고 해서 왔는데, 이게 시기가 달랐던 것 같아요. 이 봄판에는 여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추울 때 잘 나왔다 그랬는데, 춥긴 추운데 지금 봄에 추위기 때문에 <laughs> 봄은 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고기는 많아요. 막 사방에서 튀고 하는데, 뒤집고 갈대 쪽에서 이렇게 많이 뒤집곤 하는데 먹이 활동을 안 하네요. 이 수심층에서는 먹이 활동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. 지렁이 달았더니 지렁이도 너무 나부대가지고 8대를 정신없이 해놔서 다시 새우로 바꿨는데 옥수수는 안 먹고 새우도 안 먹고 지렁이는 잔챙이가 먹고 참 난감한 숙제죠. 오늘 숙제 제대로 풀지도 못하고 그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른 데 가서 다른 방법 <laughs> 찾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서는 답이 없어요 지금.
어제 둠벙에서 꽝 치고, 이거, 잡았다. 나온다. 지금 뽕 치고 있는데, 아이고, 한수 나왔습니다. 멘트도 못하고 갑자기 고기 한 마리 나온 바람에 여기서 지금 직공채비를 폈는데, 또 잠깐만, 이거 좀 카메라 좀. 아이고, 고기 빠졌네.
빠졌어?
아이, 달렸네. 째매난 거 달렸네.
또 올라와? 여기 난리나 난리 났어.
또 지렁이
하늘 위로 막 붕어가 날아다녀 날아다녀.
좀 뒤로 좀 빠져주세요.
응. 진짜 여긴 드럽봉이야, 드럽봉. 그냥 드럽봉하면 붕어가 뽕뽕 나와.
오, 줄님 한 스포 걸었습니다. 아, 8치? 응. 아유, 해결사, 오늘은 줄리님이 해결사네.
빡빡한 데서 하나 나옵니다.
열려주세요. 이야.
8치 나왔습니다.
야, 이거는 수익 낚시를 할 수 없는 곳에서 나왔습니다. 완전히 직공채비로 구멍에 넣어야지만. 아싸, 두 마리.
또 나온다. 또 나옵니다. 아유, 이게 훨씬 재밌네. 자, 또 나왔습니다. 어? 여기서 이쪽에 빈 님들님들한 데다가 오늘 그 무니님하고 지금 뭔 그림 하나 만들어 볼까라고 지금 뽕도 치고 <laughs> 무니님 그냥 스윙도 하고 하면서, 아, 낮 시간을 한번, 어?
보고 치고.
<laughs> 낮 시간 한번 재밌게 보내보겠습니다.
올라온다. 오! 오! 아니, 올라오는데. 봐봐.
자라 자라.
이게 자르니까 그러는 거야. 큰 걸로 밀었지.
아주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. 아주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.
아니, 올라오는데.
자라 자라. 자라도 나오잖아. 일단 나오면 돼. 아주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. 아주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.
색깔이 예술입니다. <laughs> 이야, 이쁘다 이뻐. 이자,
혹시
색깔 벌써. 이야, 색깔 봐라.
참고로 광복이가 잡은 건 34가 저래.
이야, 색깔 봐라. 죽이는구만.
이쪽은 아닌가 봐. 저 새순, 내가 풀어줄까?
새순 쪽으로 해야 돼. 됐어.
아니, 형수 여기 밤에 된다니까.
낮에도 이렇게 나오는데?
난 어제 저녁에 할 때 옥수수 다니는 진짜 개소리더라고.
온도가 올라가서 낮에 잘 나오는 것 같아.
이야, 진짜 흠이 하나도 없네.
진짜 예쁘다.
이야, 정말 깨끗합니다. 붕어가 아주 황금색 그 자체네. 황금색 그 자체네. 어이구, 야, 그만 자랑해야 되겠다. <laughs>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. 맑아지나 싶더니 다시 또 비가 내리고, 비가 내리면서 뭐 직공채비의 입질도 거의 없습니다. 제가 어제 영상이 좀 <clears throat> 알차지 못해서 좀 재밌게 만든다고 제가 직공 낚시를 했는데 조과를 한번 살펴봅니다. 비가 또 오네. 이 둠벙에서 잠깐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낚시를 즐겼는데 정말 깜장붕어입니다. 까맣고 황금색을 띠는 멋진 붕어 4마리 보고 오늘 밤낚시는 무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는 소기의 목적을 다 했으니까, 이야, 멋지지 않습니까? 붕어가 아주 땡글땡글합니다. 자, 멋진 붕어 바로 방생합니다. 자, 저는 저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다시 무니님 서포트 하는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